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은 회원님들이 여름에 입을 수 있는 라글랑 소매 블라우스 패턴을 부탁을 하셔서 제가 지금부터 라그랑 소매 블라우스 패턴을 설명드리고자 합니다. 옷에 대해서 잠깐 제가 미리 한번 떠봤어요. 자, 이렇게 보시게 되면은 이제 주름 분이 있고 이렇게 해서 목 쪽으로 이렇게 샤링이 잡히는 그런 여름용 라그랑 소매를 제작을 할 겁니다. 그래서 제가 이제 차례대로 이건 제가 좀 전에 좀 떠 봤던 거고 한번 이제 천천히 설명을 드릴게요. 자, 시작하겠습니다. 제일 먼저 기장부터 먼저 정해야 되겠죠, 그죠? 그래서 기장 같은 경우에는 이제 허리선에서 뒷목점에서 잴 수도 있고, 그리고 본인이 뒷목점에서 재기가 힘드니까 이제 허리선에서 한 20 정도의 선을 잡았습니다. 이거는 여러분이 원하는 그 길이를 정하시면 되고요. 품은 이렇게 기본 본을 미리 그려놓았습니다. 기본 원형을 그려놓았고, 그 기본 원형은 4분의 바스트. 이거는 지금 뒷판이 되고요. 그려놓은 것은 앞판이 됩니다. 그래서 기본 원형은 4분의 바스트 플러스 2인품이죠. 똑같이 이렇게 기본 원형은 내 가슴보다 토탈 8cm가 큰 게 내 본이다. 이렇게 이제 인지하고 계시고요. 자, 그런 다음 제일 먼저 하는 게 지금 기장이라고 말씀드렸어요. 그러면 그 다음은 품인데, 여름 옷이다 보니까 좀 여유 있게 한 3cm 정도 나갔어요. 그래서 이 품을 아래랑 똑같이 수직으로 떨어뜨려 보겠습니다. 이렇게 3cm 품이 나갔고, 그 다음에 이게 두 번째인 거죠, 그죠? 두 번째는 품. 그 다음에 이제 세 번째는 진동을 먼저 할게요. 이렇게 품이 커졌기 때문에 진동, 소매 길이, 소매통도 좀 편해야 되겠죠. 그래서 진동도 한 3cm 정도 일단 내려볼게요. 내려서 우리 먼저 이 진동의 암홀 라인을 먼저 좀 그려줄게요. 원래 이렇게 등품선이 이렇게 있었죠, 그죠? 자, 이렇게 했으면 요 선에서 이렇게 같이 내려오겠죠. 이렇게.
그죠? 진동선이 이렇게 내려올 거예요. 그래서 요거는 이렇게 이제 제가 선을 다시 진하게 그릴게요. 그러니까 저는 이제 좀 빨리빨리 진행을 해야 되다 보니까 이렇게 그냥 좀 막 그리게 되는데, 여러분들은 자를 잘 활용을 하셔서 선을 그려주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이제 암홀 라인을 세 번째로 그렸어요. 이렇게 세 번째로 암홀 라인을 제가 이건 연필로 이렇게 그렸고요. 그 다음에 이제 네 번째는 목이겠죠. 그래서 목은 여기가 뒷목점이에요. 여기는 옆목점이고, 그러면 뒷목을 조금 여름이라서 시원하게 파고, 옆목도 여름이라서 좀 파야 되는데 너무 많이 파면 좀 이렇게 브래지어 끈이라든지 이런 것들이 보이니까 이제 많이는 파지 않았고, 그럼 여러분들이 이제 적정하게 목 라인을 좀 오픈해 주시면 됩니다. 그래서 먼저 이렇게 점으로 좀 그린 다음에 자를 이용해서 이렇게 좀 그려주시면 되겠죠. 자, 그렇게 목 라인을 그린 다음에 이제 여러분들이 이제 소매를 그려야 되겠죠. 소매 라그랑을 그려야 되는데, 라그랑을 그리는 방법은 다양해요. 여러 방법으로도 그릴 수 있는데, 이거는 이제 그리는 강사마다 또는 선생님들마다 좀 틀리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쉬운 쪽으로 택해서 영상 보시고 그리시면 될 것 같아요. 저는 일단 라그랑을 그릴 때 여기 어깨 끝점에서 사각형의 박스를 하나 그려줘요. 5cm면 5cm, 10cm면 10cm에서 이렇게 사각형 박스를 하나를 그려볼게요. 정사각형이에요. 이렇게 정사각형으로 박스를 어깨 끝점에서 그린 다음에 요거에 대해서 이렇게 대각선으로 이렇게 그을 수가 있겠죠. 이렇게 대각선으로 그어서 이 라인을 이렇게 주로 이제 해서 소매를 많이 하죠. 일반적으로. 요런 경우에는 이제 여기 소매통이 그렇게 넓지가 않은 그냥 자켓 정도는 이제 요렇게 좀 많이 그리죠. 그죠? 그래서 이렇게 이제 해서 이렇게 라그랑 소매를 그리게 되는데, 우리 오늘 디자인은 이제 고무줄로 목을 여유를 둬서 샤링을 잡았고, 소매도 편안한 소매가 되기 때문에 저는 이 소매통보다 조금 더 넓게 가고 싶어요. 그래서 이 라인을 이쪽 통이 좀 더 편안하게 하기 위해서 조금 더 넓게 잡을게요. 그래서 여기에 목선도 주름 부분이 이렇게 한 4cm, 3, 4cm 정도 되도록, 여기 통은 조금 더 넓도록 해서 요렇게 좀 옆으로 가봤어요. 그죠? 그래서 이 라인을 이렇게 조금 더 옆으로 가면 갈수록 여기 소매가 조금 더 편해진다는 거, 그렇게 이제 이해를 하시면 되고요. 그래서 이제 요렇게 라인을 잡았어요. 이렇게 잡고, 그런 다음에 우리가 이제 소매 길이를 정해야 되겠죠. 그러면 소매 길이를 정할 때 어깨에서부터 소매 길이를 많이 재셨을 거예요. 그럼 어깨에서 소매 길이를 잰 길이, 내가 원하는 소매 길이만큼 이렇게 옆으로 와줄게요. 자, 이렇게 왔는데 이제 여러분들을 이렇게 제가 이 영상을 만약에 보시는 분이 초보라면 조금 이해하기가 힘들 거라고 한 부분이 이제 지금부터 시작되는 거예요. 우리가 이런 라그랑 소매를 할 때는 패턴에 대해서 어느 정도 좀 많이 좀 떠보신 분들이 이제 좀 뜨시기가 수월한 부분이 되겠는데요. 이제 우리가 옷을 작업을 하다 보면은 이제 소매통이라든지 소매산이라든지에 대한 설명들을 이제 많이 들으셨어요. 그래서 이제 소매산이 여기서부터 이제 시작이 되는 건데, 소매산이 내가 몇 센치를 놓으면은 소매통이 좀 크다 넓다에 대한 그런 개념들이 좀 잡혔을 거란 말이에요. 그죠? 그래서 이제 여기에서부터는 내가 조금 정해주는 거예요. 아, 나는 소매구가 이제 주름이 잡히기 때문에 한 20cm를 가겠다. 이건 뒷판이에요. 그럼 이제 좀 정해주셔야 되겠죠. 한 20cm를 일단 정했어요. 이렇게 직각으로. 이렇게 정했고, 그 다음에 이제 소매산이 되겠죠. 소매산인데, 이제 소매산을 그릴 때는 이제 여기 이 부분부터 좀 먼저 해놓고 같이 잡아야 되겠죠. 그래서 목선을 우리가 오픈을 시켰는데, 여기에서 라그랑을 이렇게 잡아야 되잖아요. 그죠? 그 잡을 때 이거를 어떻게 잡느냐. 일반적으로 목선을 한 3등분 정도를 해요. 이렇게. 자, 이렇게 3등분을 해서 여기 한 3분의 1 지점, 여기서부터 한 3분의 1 지점에 맞춰서 이제 복자를 가지고 이렇게 이 미리 파놓은 암홀 라인에 맞춰서 이렇게 그리겠죠. 이렇게 같이 좀 만나지도록 이렇게 그린 다음에, 그러고 난 다음에는 이 길이, 여기가 지금 이렇게 와서 이게 이제 등판 쪽이 되고, 어딘지 잘 모르겠지만 이렇게 선이 이렇게 소매가 돼야 된단 말이에요. 이렇게. 그랬을 때 이거와 이거가 서로 딱 대칭이 되는 그 라인이 있을 거 아니에요. 그죠? 이렇게 이거랑 이거랑 이제 만나는 선.
자, 이렇게. 자, 이렇게 그렸는데, 자, 처음에 그렸던 그 암홀 라인과 이 길이가 만약에 10이었다. 그러면 이쪽도 10이어야 연결이 될 거예요. 그랬을 때 얘랑 얘랑이 서로 같아지도록 이렇게 잡으시라는 말이에요. 그죠? 이거랑 이거랑 만약에 이제 이렇게 되면 대칭이 되겠죠. 그죠? 그랬을 때 이제 여기 이 통이 얼만지 자, 요렇게 여기랑 여기랑 직각이 되도록 이렇게 잡으셔서 여기 소매산 얼만지 확인을 하셔서, 아, 이 그림에서는 소매산이 한 18이 나왔구나. 그러면 이 통은 우리가 20으로 잡았잖아요. 그죠? 잡고 이 18은 여기 이 암홀의 이 기울기에 맞춰서 똑같이 대칭을 그려서 소매산이 이렇게 나아진 거예요. 그랬을 때 소매통을 한번 볼게요. 그러면 소매통이 지금 계산상으로는 한 24 정도가 나왔어요. 그죠? 그렇게 했을 때 이제 이렇게 소매통이 좀 느르구나 이렇게 되는 거고, 만약에 나는 소매통을 조금 더 좁게 하고 싶어요. 그러면 이 라인을 조금 더 처음에 기본적으로 먼저 그려 놓으신 다음에, 아, 소매통이 조금 넓은 것 같아서 좀 줄이고 싶다 그랬을 때는 이 라인을 조금 더 안쪽으로 와서 요렇게 좀 하면은 이게 소매통이잖아요. 그죠? 그러면 소매통이 조금 더 좁아지도록, 그죠? 그러면 좁아지면서 이제 여기 통이 이렇게 좁아지겠죠. 그죠? 그래서 이제 그렇게 좀 자기가 원하는 핏대로 수정을 할 수가 있어요. 그죠? 그래서 이렇게 저는 이렇게 그렸어요. 그러니까 처음 선을 먼저 이제 잡아주시고 그 다음부터는 이제 본인이 조금 조절을 하실 수 있다는 말이에요. 그래서 소매통 이렇게 이제 잡았고요. 그리고 처음 잡을 때 요거랑 요거랑이 딱 같은 길이어야 되겠죠. 그래야지 이 라인의 몸판과 이 라인의 소매가 맞아지겠죠. 그래서 자, 이렇게 목선으로 이렇게 그려서 이 라인은 몸판, 그리고 이쪽 라인은 소매 라인이 되는 거예요. 그래서 이렇게 잡고, 그 다음에 여기는 이제 나중에는 이제 골선으로 작업을 하셔야 되겠죠. 직각으로 이렇게 그림을 그려주시고요. 자, 그리고 이제 옆선은 약간 허리가 이쯤이니까 허리 쪽을 기준으로 해서 살짝만 이렇게 들어가도록 할게요. 자, 그런 다음 라운딩 밑에서 일자로 하셔도 되는데 한 4cm 정도, 이건 디자인의 부분이니까 여러분들이 일자로 하고 싶으면 하셔도 되고, 살짝 굴리고 싶다 그러면은 저처럼 이렇게 살짝 자를 이용해서 굴리시면 됩니다. 그리고 자, 이 부분만큼 목선에, 그죠, 샤링분이 생겼죠. 그런데 우리는 이제 여기 자체 요것도 고무줄을 해서 샤링을 잡을 거고, 목선도 뒷목도 샤링을 잡을 거예요. 그러면 뒷목 쪽으로도 샤링 부분이 있어야 되겠죠. 그래서 샤링 부분을 이거는 많이 잡으시면은 5cm 정도 잡게 되면 뒷부분이 토탈 10cm 정도가 되니까 원단에 따라서 원단이 얇으면 좀 많이 잡으시고, 원단이 두꺼우면 또 너무 많이 잡으면은 좀 뚱뚱해 보이죠, 이 옷 자체가. 여기 막 샤링이 잡히기 때문에 가슴이 좀 있는 분이라든지 그런 분들은 사실 살짝 좀 부담스러운 그런 옷이에요. 그렇지만 또 좀 편안하게 입고 싶은 분들은 좀 여성스러운 그런 라인이니까 이런 옷들도 안 만들어 보셨다면은 한번 만들어 보시기 바랍니다. 자, 앞판 그립니다. 앞판은 이제 뒷판에서 우리가 길이라든지 품이 다 정해졌잖아요. 그죠? 그러면 앞판은 앞판 원형에서 그 정해진 길이만큼 먼저 내려주시고요.
그 다음 품도 정해졌잖아요. 품도 내가 원하는 품에서 한 3cm 더 나가겠다. 그래서 여기도 같은 기울기로, 그죠? 이렇게 해서 기장과 옆선을, 자, 1번 기장, 2번 품, 이렇게 순서를 먼저 정하신 다음에 그 다음 우리 세 번째로 한 거는 진동이었어요. 그래서 진동 3cm, 옆선은 같아야 되기 때문에 똑같이 겨드랑이에서 3cm를 이렇게 파주고, 그리고 또 여기 이 암홀 라인도 이렇게 이렇게 내려왔어요. 이렇게 그림을 그려주시고요. 자, 그러면 저도 좀 진하게 완성판을 좀 그릴게요. 이렇게 그림을 그렸어요. 그리고 아까 여기 18이었고 24, 20이었죠. 그죠? 자, 그러면 이번에는 이제 똑같이 여기 어깨 기울기 선, 그 정사각형 잡았었죠. 그죠? 그래서 이것도 마찬가지로 정사각형을 먼저 그려줍니다. 자, 정사각형을 그린 다음에 요 기울기는 아까 우리 목 부분하고 원래는 요렇게 갔다가 제가 조금 더 여유 있게 목선과 소매 쪽에서 조금 여유를 더 뒀다고 했어요. 이렇게 요 선은 정장 소매할 때 주로 하는 거고, 요거는 이제 좀 편하게 하기 위해서 제가 조금 더 이렇게 여유를 주고, 이쪽은 또 목 라인이 있으니까 목 라인에 이제 맞출 거예요. 그래서 목부터 먼저 좀, 죄송합니다. 목부터 먼저 좀 보도록 할게요. 자, 앞 목점이죠. 그죠? 앞 목점은 앞에서 또 내가 원하는 목 파임, 그 다음에 옆선은 똑같아야 되겠죠. 뒷판에서 3cm를 판 것 같으니까 앞판도 3cm를 파서 목 라인을 이렇게 좀 이렇게 그려주신 다음에 좀 예쁜 선을 이렇게 좀 정확하게 그려주고요. 그리고 또 여유분, 그죠? 이 저기 소매산과 같은 그 여유분을 자, 이렇게 기울기를 잡아줍니다. 이렇게 잡아주고, 그러고 난 다음에는 이제 소매 길이가 되겠죠. 소매 길이 아까 어깨점에서 40을 잡았어요. 그러면 이것도 똑같이 이렇게 40을 잡고 그리고 나서 소매산 아까 뒷판을 했을 때 18을 했잖아요. 그러면 여기서도 마찬가지로 소매산 18이 되는 선을 이렇게 그어주세요. 이렇게 그어주시고, 그리고 소매구를 아까 20을 잡았어요. 그러면 앞판 같은 경우에는 2cm 작게 18cm를 잡으셔야 됩니다. 이렇게 18을 잡고, 그리고 이제 여기에 그 위쪽에 소매통이 한 24였어요. 그러면 요거는 한 22 정도로 일단 이렇게 해서 기준선을 좀 잡아 놓으시고요. 요거는 이제 또 이것도 마찬가지로 좀 변동이 있을 수가 있어요. 일단은 뒷판에서 어느 정도 기준을 잡아 놓았기 때문에 이렇게 선을 하나 잡아 놓으시고, 그 다음에 이제 앞판의 목이에요. 목은 뒷판은 아까 이렇게 한 3등분 한 정도에서 암홀 라인이 그려졌고, 여기서는 한 반 정도의 라인에서 여기 요 그렸던 암홀 라인에서 얘를 곡자를 이용을 해서 좀 이렇게 잡아주셔야겠죠? 이렇게 겹치는 부분 정도까지 이렇게 해서 이제 요거를 잡았어요. 앞에 앞부분이에요. 그죠? 이렇게 앞을 잡은 다음에 이제는 이거랑 얘가 겹쳐야, 얘랑 얘랑이 맞아야 되겠죠. 그죠? 이 라인이 얼마였는지, 이 라인이 얼마였는지를 이렇게 잡아야 돼요. 이렇게 잡아야 되는데, 자, 이제 여기서는 이거 크기만큼 얘도 가야 되니까 이렇게 가야 되겠죠. 그죠? 이 길이만큼 가야 되는데, 이렇게 그려놨는데 지금 제가 눈으로 봤을 때도 얘랑 얘랑은 길이가 좀 틀린 것 같아요. 그죠? 그러면 얘랑 얘랑 길이가 같으려면 이 선이 앞판이 좀 더 작아지겠죠. 그죠? 이렇게. 그러면 이 선과 이 선이 같은 선이 있을 거예요. 그죠? 같은 그 뭐죠? 그 대칭이 되는 점. 그죠? 그래서 여기 크기, 예를 들어서 여기가 10cm다. 그러면 여기도 10cm가 되는 선에 맞춰서 이렇게 소매통을 다시 수정을 해 주셔야 되겠죠. 그래서 이제 요거는 이제 뒷판은 좀 크고 앞판은 좀, 소매는 원래 이제 뒷판 쪽으로 좀 크고 앞판 쪽으로 좀 작아요. 그래서 일단은 기준을 뒤에서 먼저 잡아서 앞판도 어느 정도 기준선을 그려 놓은 다음 여기 기울기와 여기 기울기가 서로 합쳐져야 되기 때문에 요렇게 좀 맞추셔서 여기를 이제 다시 정확한 선을 찾아야겠죠. 이렇게 이렇게 여기 부분은 이제 직선으로 선을 그린 다음에 다시 여기처럼 이제 곡선으로 좀 자, 이렇게. 그래서 여기를 기준으로 해서 여기가 서로 같은 점을 찾으셔야 돼요. 그럼 마찬가지로 이 선도 이렇게 연결을 해서 이렇게 맞춰주시고 여기 이렇게 되죠. 자, 원래선. 자, 그런 다음에 이제 앞판도 주름 부분이 있어야 되겠죠. 그죠? 그래서 앞판 부분도 한 5cm 정도 나가고 같이 이렇게 해서 주름 부분, 여기도 주름 부분이고요. 그리고 서로 소매는 이 소매랑 이 소매랑 이렇게 잘라서 붙이셔야 되죠. 그죠? 붙여서 이렇게 소매가 한 판이 돼야 되는 거고, 이제 소매 색깔을 이제 제가 이쪽에 소매는 파란색으로 좀 그릴게요. 이렇게 소매, 그리고 여기 부분은 소매가 이렇게 되겠죠. 이렇게. 그러니까 이런 소매, 그리고 여기 부분도 이렇게 해서 소매고, 몸판은 자, 여기죠, 그죠? 여기가 이제 몸판이죠, 그죠? 몸판, 여기도 골선, 그리고 이제 허리 부분은 뒷판에서 약간 라인을 넣었어요. 근데 여기 이제 앞판은 우리 가슴 다트 때문에 길이가 길잖아요. 그러면 이 길이만큼 밑에서 올려줘야 되겠죠. 이 길이만큼 올려주고, 그리고 뒷판에서 여기 올린 만큼 여기도 올려야 되겠죠. 그래서 서로 같은 크기가 돼야 된단 말이에요. 그죠? 그래서 옆선도 지금 이제 연결해 볼게요. 그러면 3cm만큼 올라간 이 선이 허리선이 되겠죠. 그죠? 그럼 이렇게 해서 이렇게 옆선을 그리고 여기는 이 가슴 라인을 기준으로 해서 살짝 여기는 평평하게 두고 이렇게 해서 이런 식으로 앞쪽은 라운드가 되겠죠. 그죠? 많이 가슴 때문에. 그래서 결국은 이쪽에 있는, 한번 검정색으로 그릴게요. 이쪽에 있는 그 옆선과 이쪽에 있는 그 옆선이 자, 이렇게 자, 브라우스, 라그랑 블라우스를 패턴을 제작해 보았습니다. 좀 많이 안 떠보셔가지고 좀 생소하실 거예요. 그래서 요거는 이제 기본적으로 옷을 좀 많이 떠보신 분들이 좀 이해를 하시기 쉬운 부분이니까 다소 어려우신 분들은 한 번 더 직접 그려보시기를 바랍니다. 영상이 많은 도움이 되었기를 바라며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 추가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